안녕하세요, 집돌이입니다. 또 마당에 잡초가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. 리치랑 운동 좀 하려고 했는데 신경 쓰여가지고 운동을 못하겠어요. 와, 잡초가 너무 심하게 자란다. 아, 그리고 지금 날씨가 너무 뜨거워요. 제가 다 벗고 해야 될 것 같은데. 으, 더워. 지금 빨리 제거해 볼게요. 뿅. 더는 못하겠어요. 제 힘, 아, 못하겠어요. 아, 힘들어.
Nope. 자, 커뮤니티에서 진행한 깜짝 선물. 집돌이는 리치를 안고 스쿼트를 했습니다. 몇 개를 했을까요? 과연 두구두구.
아, 여러분, 심장이 폭발할 것 같아.
Hello.
와우!
와, 진짜 맛있겠다.